자, 오른쪽 그림에서 에이디와 비씨 그리고 에이에프는 이 원의 접선이고 각각 디에프는 그 접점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 접선을 가지고 이렇게 선, 선을 긋고 만들었을 때 이런 식으로 두 가지 삼각형을 만들어서 각각 이 두 삼각형이 합동이고 그리고 이 두 삼각형이 합동임을 이전에 많이 사용했어요. 어떻게? 알에이치에스 합동임을 이용해서. 그랬을 때 우리는 이 비이의 길이와 비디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리고 씨이의 길이와 씨에프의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랬을 때 우리는 이 에이디와 에이에프가 길이의 합이 지금 전체 십일 더하기 비디 더하기 구 더하기 씨에프잖아요. 에이디는 십일에서 비디를 더한 것과 같고 에이에프는 구에서 씨에프에 더한 것과 같은데 이는 이십 더하기 비디 더하기 씨에프이고 즉 비디에 씨에프를 더한 값이고 이는 이십 더하기 비이에 씨를 더한 즉 비씨의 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즉 이십팔이 되는 거죠. 자, 여기까지 봤을 때 우리는 이 전체 길이 합이 이십팔임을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원하는 건 이 씨에프의 길이잖아요. 그러면 이 씨에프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? 바로 다 지워보면은 우리는 지금 이 두 삼각형, 이 두 삼각형끼리 생각해 봤는데 접선끼리 생각해 봤는데 이 두 접선끼리 D와 F끼리 생각해 보면은 이렇게 또다시 그어보면은 삼각형 오디에이와 삼각형 에프오에이가 또한 알에이치에스 합동임이 보이시죠? 즉 에이디와 에이에프가 길이가 서로 같다라는 게 보여요. 즉 두 길이의 합은 이십팔이니까 두 길이의 길이는 각각 십사가 돼야 된다는 소리죠. 이랬을 때 우리가 원하는 이 씨에프의 길이는 결국 에이에프에서 구를 뺀 것과 같으니 이 값이 오 센티미터다.